지게차 운전기능사 기출문제를 통하여서 CBT 실전 연습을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와 선지를 모두 읽고 답을 여러분들께서 직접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설은 따로 없습니다. 해설 강의를 원하시면 오른쪽 상단에 해설 강의를 촬영을 해 놓았으니 동일한 문제로 촬영을 했습니다. 들어가셔서 모르는 부분은 이렇게 보충하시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촬영을 해 두었습니다. 그렇게 같이 공부를 하시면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들은 과거에 CBT로 전환되기 전에 모두 기출되었던 문제들입니다. 그대로 복원을 했거든요. 근데 다만 세월이 좀 지나면서 이렇게 이제 법이 개정이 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싹 다 반영을 해서 문제를 만들었기 때문에 시중에 보시면은 이제 기출문제로 이렇게 다니는 문제 중에 숫자가 틀린 부분은 그런 개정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2024년 기준으로 싹 다 확인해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강좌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압력의 단위가 아닌 것은 1. kg force per 제곱센티미터, 2. 다인, 3. psi, 4. 바. 답은 2번 다인. 2번 디젤 기관에서 압축 압력이 저하되는 가장 큰 원인은 1. 냉각수 부족, 2. 엔진 오일 과다, 3. 기어 오일의 열화, 4. 피스톤 링의 마모. 답은 4번 피스톤 링의 마모. 3번 엔진 윤활유의 기능이 아닌 것은 1. 윤활작용, 2. 냉각작용, 3. 연소작용, 4. 방청작용. 답은 3번 연소작용. 4번 디젤 기관에서 에어클리너가 막혔을 때 발생하는 현상은 1. 배기색은 희고 출력은 정상이다. 2. 배기색은 희고 출력은 증가한다. 3. 배기색은 검고 출력은 저하된다. 4. 배기색은 검고 출력은 증가한다. 답은 3번 배기색은 검고 출력은 저하된다. 5. 기관에서 밸브의 개폐를 돕는 것은 1. Knuckle arm, 2. Steering arm, 3. Rocker arm, 4. 방청작용. 답은 3번 rocker arm. 6번 디젤 기관에서 조속기의 기능으로 맞는 것은 1. 연료 분사량 조절, 2. 연료 분사 시기 조정, 3. 엔진 부하량 조정, 4. 엔진 부하 시기 조정. 답은 1번 연료 분사량 조절.
7번 디젤 기관에서 연료 라인에 공기가 혼입되었을 때 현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 분사 압력이 높아진다. 2. 디젤 노크가 일어난다. 3. 연료 분사량이 많아진다. 4. 기관 부조 현상이 발생된다. 답은 4번 기관 부조 현상이 발생된다. 8번 건설기계 장비에서 기관을 시동한 후 정상 운전 가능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운전자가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1. 주행 속도계, 2. 엔진 오일량, 3. 냉각수 온도계, 4. 오일 압력계. 답은 4번 오일 압력계. 9번 사용 중인 엔진의 오일을 점검하였더니 오일량이 처음 양보다 증가하였다. 원인에 해당될 수 있는 것은 1. 냉각수 혼입, 2. 산화물 혼입, 3. 오일 필터 막힘, 4. 배기가스 유입. 답은 1번 냉각수 혼입. 10번 실린더 헤드 등 면적이 넓은 부분에서 볼트를 조이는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1. 규정 토크로 한 번에 조인다. 2. 중심에서 외측을 향하여 대각선으로 조인다. 3. 외측에서 중심을 향하여 대각선으로 조인다. 4. 조이기 쉬운 곳부터 조인다. 답은 2번 중심에서 외측을 향하여 대각선으로 조인다. 11번 기관 과열의 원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팬벨트가 헐거울 때, 2. 물펌프 작동이 불량할 때, 3. 크랭크축 타이밍 기어가 마모되었을 때, 4. 방열기 코어가 규정 이상으로 막혔을 때. 답은 3번 크랭크축 타이밍 기어가 마모되었을 때. 12번 기관 작동 중 냉각수의 온도가 정상적으로 올라가지 않을 때의 원인으로 맞는 것은 1. 수온 조절기의 열림, 2. 팬벨트의 헐거움, 3. 물펌프의 불량, 4. 냉각수 부족. 답은 1번 수온 조절기의 열림. 13번 납산 축전지의 일반적인 충전 방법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1. 정전류 충전, 2. 정전압 충전, 3. 단별 전류 충전, 4. 급속 충전. 답은 1번 정전류 충전.
14번 기동 전동기의 전기자 코일에 항상 일정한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도록 하기 위해 설치한 것은 1. 다이오드, 2. 로터, 3. 정류자, 4. 슬립 링. 답은 3번 정류자. 15번 회로의 전압이 12V이고 저항이 6ohm일 때 전류는 얼마인가? 1. 1A, 2. 2A, 3. 3A, 4. 4A. 답은 2번 2A. 16번 방향 지시 등의 한쪽 등이 빠르게 점멸하고 있을 때 운전자가 가장 먼저 점검하여야 할 곳은 1. 전구 괄호 열고 램프, 2. Flasher unit, 3. Combination switch, 4. 배터리. 답은 1번 전구 괄호 열고 램프. 17번 건설기계에 사용하는 교류 발전기의 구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Stator coil, 2. 로터, 3. Magnetic switch, 4. 다이오드. 답은 3번 magnetic switch. 18번 MF 축전지에 대한 설명으로 적합하지 않는 것은 1. 격자의 재질은 납과 칼슘 합금이다. 2. 무보수용 배터리이다. 3. 밀봉 촉매 마개를 사용한다. 4. 증류수는 매 15일마다 보충한다. 답은 4번 증류수는 매 15일마다 보충한다. 19번 무한궤도식 굴삭기의 하부 주행체를 구성하는 요소가 아닌 것은 1. 선회 고정장치, 2. 주행모터, 3. Sprocket, 4. 트랙. 답은 1번 선회 고정장치. 20번 유압식 모터 그레이더의 블레이드 횡행 장치의 부품이 아닌 것은 1. 상부 레일, 1. 볼 조인트, 3. 회전 실린더, 4. 피스톤 로드. 답은 3번 회전 실린더. 21번 타이어에서 고무로 피복된 코드를 여러 겹으로 겹친 층에 해당되며 타이어 골격을 이루는 부분은 1. 카커스부, 2. Tread부, 3. 숄더부, 4. 비드부. 답은 1번 카커스부.
22번 지게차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짐을 싣기 위해 마스트를 약간 전경시키고 포크를 끼워 물건을 싣는다. 2. 틸트 레버는 앞으로 밀면 마스터가 앞으로 기울고 따라서 포크가 앞으로 기운다. 3. 포크를 상승시킬 때는 리프트 레버를 뒤쪽으로, 하강시킬 때는 앞쪽으로 민다. 4. 목적지에 도착 후 물건을 내리기 위해 틸트 실린더를 후경시켜 전진한다. 답은 4번 목적지에 도착 후 물건을 내리기 위해 틸트 실린더를 후경시켜 전진한다. 23번 하부 추진체가 휠로 되어 있는 건설기계 장비로 커브를 돌 때 선회를 원활하게 해주는 장치는 1. 변속기, 2. 차동장치, 3. 최종 구동장치, 4. 트랜스퍼 케이스. 답은 2번 차동장치. 24번 무한궤도식 건설기계에서 트랙 장력이 너무 팽팽하게 조정되었을 때 보기와 같은 부분에서 마모가 가속되는 부분 괄호 열고 기호를 모두 나열한 항은 A. 트랙 핀의 마모, B. 부싱의 마모, C. Sprocket 마모, D. 블레이드 마모. 답은 3번 A, B, C. A. 트랙 핀의 마모, B. 부싱의 마모, C. Sprocket 마모입니다. 25번 토크 컨버터의 오일의 흐름 방향을 바꾸어 주는 것은 1. 펌프, 2. 터빈, 3. 변속 기축, 4. 스테이터. 답은 4번 스테이터. 26번 기중기의 안전한 작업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1. 제한 하중 이상의 것은 달아 올리지 말 것. 2. 하중은 항상 옆으로 달아 올릴 것. 3. 지정된 신호수의 신호에 따라 작업을 할 것. 4. 사물의 훅 위치는 무게중심에 걸리도록 할 것. 답은 2번 하중은 항상 옆으로 달아 올릴 것. 27번 좌회전을 하기 위하여 교차로에 진입되어 있을 때 황색 등화로 바뀌면 어떻게 하여야 하는가? 1. 정지하여 정지선으로 후진한다. 2. 그 자리에 정지하여야 한다. 3. 신속히 좌회전하여 교차로 밖으로 진행한다. 4. 좌회전을 중단하고 횡단보도 앞 정지선까지 후진하여야 한다. 답은 3번 신속히 좌회전하여 교차로 밖으로 진행한다.
28번 앞지르기를 할 수 없는 경우에 해당되는 것은 1. 앞차의 좌측에 다른 차가 나란히 진행하고 있을 때, 2. 앞차가 우측으로 진로를 변경하고 있을 때, 3. 앞차가 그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있을 때, 4. 앞차가 양보 신호를 할 때. 답은 1번 앞차의 좌측에 다른 차가 나란히 진행하고 있을 때. 29번 건설기계 등록의 말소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건설기계를 폐기한 때, 2. 건설기계의 구조 변경을 했을 때, 3. 건설기계가 멸실되었을 때, 4. 건설기계의 차대가 등록 시의 차대와 다른 때. 답은 2번 건설기계의 구조 변경을 했을 때. 30번 건설기계 등록번호표의 색상 구분 중 틀린 것은 1. 관용 번호판의 흰색 판의 검정 문자이다. 2. 영업용 번호판은 주황색 판의 흰색 문자이다. 3. 자가용 번호판은 녹색 판의 흰색 문자이다. 4. 임시운행 번호표는 흰색 판의 청색 문자이다. 30번의 답은 2번, 3번, 4번이 모두 틀렸습니다. 자, 건설기계관리법 시행규칙에 따라서 22년 11월 26일에 개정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2번과 3번, 4번 모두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해설 강의를 따로 해놓았으니 해설 강의를 들어가셔서 왜 이것이 틀렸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31번 정기검사 대상 건설기계의 정기검사 신청기간으로 맞는 것은 1. 건설기계의 정기검사 유효기간 만료일 전후 45일 이내에 신청한다. 2. 건설기계의 정기검사 유효기간 만료일 전 90일 이내에 신청한다. 3. 건설기계의 정기검사 유효기간 만료일 전후 31일 이내에 신청한다. 4. 건설기계의 정기검사 유효기간 만료일 후 60일 이내에 신청한다. 답은 3번 건설기계의 정기검사 유효기간 만료일 전후 31일 이내에 신청한다. 건설기계관리법 시행규칙 2020년 3월 3일에 개정이 되었습니다. 원래 원문은 31일이라고 되어 있었는데요. 지금 개정되었기 때문에 개정된 것을 반영해서 31일로 고쳐서 문제를 올려드렸습니다. 따라서 자, 이 지문은 옳은 지문입니다. 31일입니다.
32번 신호등의 녹색 등화 시 차마의 통행 방법으로 틀린 것은 1. 차마는 다른 교통에 방해되지 않을 때에 천천히 우회전할 수 있다. 2. 차마는 직진할 수 있다. 3. 차마는 비보호 좌회전 표시가 있는 곳에서는 언제든지 좌회전을 할 수 있다. 4. 차마는 좌회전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 답은 3번 차마는 비보호 좌회전 표시가 있는 곳에서는 언제든지 좌회전을 할 수 있다. 33번 도로교통법상 도로의 모퉁이로부터 몇 미터 이내의 장소에 정차하여서는 안 되는가? 1. 2m, 3. 3m, 3. 5m, 4. 10m. 답은 3번 5m. 34번 대형 건설기계 특별 표지판 부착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건설기계는 1. 너비 3m인 건설기계, 2. 길이 16m인 건설기계, 3. 최소 회전 반경 13m인 건설기계, 4. 총 중량 50톤인 건설기계. 답은 2번 길이 16m인 건설기계. 35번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가 취소되었을 경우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며칠 이내에 면허증을 반납해야 하는가? 1. 7일 이내, 2. 10일 이내, 3. 14일 이내, 4. 30일 이내. 답은 2번 10일 이내. 36번 도로교통법상 폭우, 폭설, 안개 등으로 가시거리가 100m 이내일 때 최고 속도의 감속으로 맞는 것은 1. 20%, 2. 50%, 3. 60%, 4. 80%. 답은 2번 50%. 37번 유압에너지의 저장, 충격 흡수 등에 이용되는 것은 1. 축압기, 2. 스트레이너, 3. 펌프, 4. 오일탱크. 답은 1번 축압기. 38번 유압류의 압력에너지, 괄호 열고 힘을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작용을 하는 것은 1. 유압펌프, 2. 유압밸브, 3. 어큐뮬레이터, 4. 액추에이터. 답은 4번 액추에이터.
39번 유압의 압력을 올바르게 나타낸 것은 1. 압력 equal 단면적 곱하기 가해진 힘, 2. 압력 equal 가해진 힘 나누기 단면적, 3. 압력 equal 단면적 나누기 가해진 힘, 4. 압력 equal 가해진 힘 빼기 단면적. 답은 2번 압력 equal 가해진 힘 나누기 단면적. 40번 건설기계에 사용되는 유압펌프의 종류가 아닌 것은 1. 베인 펌프, 2. 플런저 펌프, 3. 포막 펌프, 4. 기어 펌프. 답은 3번 포막 펌프. 41번 유량 제어 밸브가 아닌 것은 1. 속도 제어 밸브, 2. 체크 밸브, 3. 교축 밸브, 4. 급속 배기 밸브. 답은 2번 체크 밸브. 42번 유압회로의 압력에 의해 유압 액추에이터의 작동 순서를 제어하는 밸브는 1. Unload 밸브, 2. 시퀀스 밸브, 3. 감압 밸브, 4. 릴리프 밸브. 답은 2번 시퀀스 밸브. 43번 유압장치의 기본적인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1. 유압 발생 장치, 2. 유압 재순환 장치, 3. 유압 제어 장치, 4. 유압 구동 장치. 답은 2번 유압 재순환 장치. 44번 유압 회로에서 유압유의 점도가 높을 때 발생될 수 있는 현상이 아닌 것은 1. 관내의 마찰 손실이 커진다. 2. 동력 손실이 커진다. 3. 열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다. 4. 유압이 낮아진다. 답은 4번 유압이 낮아진다. 45번 오일 탱크 내의 오일을 전부 배출시킬 때 사용하는 것은 1. Return line, 2. Baffle, 3. Accumulator, 4. Drain plug. 답은 4번 drain plug. 46번 유압 라인에서 압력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 가장 관계가 적은 것은 1. 유체의 흐름량, 2. 유체의 점도, 3. 관로 직경의 크기, 4. 관로의 좌우 방향. 답은 4번 관로의 좌우 방향.
47번 벨트 취급에 대한 안전사항 중 틀린 것은 1. 벨트 교환 시 회전을 완전히 멈춘 상태에서 한다. 2. 벨트의 회전을 정지시킬 때 손으로 잡는다. 3. 벨트에는 적당한 장력을 유지하도록 한다. 4. 고무 벨트에는 기름이 묻지 않도록 한다. 답은 2번 벨트의 회전을 정지시킬 때 손으로 잡는다. 48번 화재가 발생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모두 맞는 것으로 연결된 것은 1. 가연성 물질, 점화원, 산소. 2. 산화물질, 소화원, 산소. 3. 산화물질, 점화원, 질소. 4. 가연성 물질, 소화원, 산소. 답은 1번 가연성 물질, 점화원, 산소. 49번 작업장의 안전수칙 중 틀린 것은 1. 공구는 오래 사용하기 위하여 기름을 묻혀서 사용한다. 2. 작업복과 안전장구는 반드시 착용한다. 3. 각종 기계를 불필요하게 공회전시키지 않는다. 4. 기계의 청소나 손질은 운전을 정지시킨 후 실시한다. 답은 1번 공구는 오래 사용하기 위하여 기름을 묻혀서 사용한다. 50번 수공구류의 일반적인 안전수칙이다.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손이나 공구에 묻은 기름, 물 등을 닦아낼 것. 2. 주위를 정리정돈할 것. 3. 규격에 맞는 공구를 사용할 것. 4. 수공구는 그 목적 외에 다목적으로 사용할 것. 답은 4번 수공구는 그 목적 외에 다목적으로 사용할 것. 51번 안전제일에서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할 이념으로 맞는 것은 1. 재산보호, 2. 생산성 향상, 3. 신뢰성 향상, 4. 인명보호. 답은 4. 인명보호. 52번 보기의 조정 렌치 사용상 안전수칙 중 옳은 것은 A. 잡아당기며 작업한다. B. 조정조에 당기는 힘이 많이 가해지도록 한다. C. 볼트머리나 너트에 꼭 끼워서 작업을 한다. D. 조정 렌치 자루에 파이프를 끼워서 작업을 한다. 답은 2번 A와 C. A. 잡아당기며 작업한다. C. 볼트머리나 너트에 꼭 끼워서 작업을 한다. 53번 작업장에서 중량물을 들어 올리는 방법 중 안정상 가장 올바른 것은 1. 최대한 사람의 힘을 모아 들어 올린다. 2. 지렛대를 이용한다. 3. 로프로 묶고 잡아당긴다. 4. 체인 블록을 이용하여 들어 올린다. 답은 4번 체인 블록을 이용하여 들어 올린다. 54번 안전보건표지의 종류와 형태에서 그림의 안전표지판이 나타내는 것은 1. 응급구조표지, 2. 비상구표지, 3. 위험장소 경고표지, 4. 환경지역 표지. 답은 1번 응급구호표지. 55번 전기용접 아크 광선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전기용접 아크에는 다량의 자외선이 포함되어 있다. 2. 전기용접 아크를 볼 때에는 헬멧이나 실드를 사용하여야 한다. 3. 전기용접 아크 빛에 의해 눈이 따가울 때에는 따뜻한 물로 눈을 닦는다. 4. 전기용접 아크 빛이 직접 눈으로 들어오면 전광성 안염 등의 눈병이 발생한다. 답은 3번 전기용접 아크 빛에 의해 눈이 따가울 때에는 따뜻한 물로 눈을 닦는다. 56번 일반적인 작업장에서 작업 안전을 위한 복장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 1. 작업복의 착용, 2. 안전모의 착용, 3. 안전화의 착용, 4. 선글라스 착용. 답은 4번 선글라스 착용. 57번 154kV 가공 송전 선로 주변에서 건설 장비로 작업 시 안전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1. 건설 장비가 선로에 직접 접촉하지 않고 근접만 해도 사고가 발생될 수 있다. 2. 전력선은 피복으로 절연되어 있어 크레인 등이 접촉해도 단선되지 않는 이상 사고는 일어나지 않는다. 3. 1회선은 세 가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한 가닥 절단 시에도 전력 공급을 계속한다. 4. 사고 발생 시 복구 공사비는 전력 설비가 공공재산이므로 배상하지 않는다. 답은 1번 건설 장비가 선로에 직접 접촉하지 않고 근접만 해도 사고가 발생될 수 있다.
58번 전기시설에 접지공사가 되어 있는 경우 접지선의 표지색은 1. 적색, 2. 녹색, 3. 황색, 4. 백색. 답은 2번 녹색. 59번 도로 지하에 매설된 도시가스 배관의 색상으로 맞는 것은 1. 황색, 흑색, 2. 적색, 황색, 3. 황색, 남색, 4. 흑색, 청색. 답은 2번 적색, 황색. 60번 지하 구조물이 설치된 지역에 도시가스가 공급되는 곳에서 굴삭기를 이용하여 굴착공사 중 지면에서 0.3m 깊이에서 물체가 발견되었다. 예측할 수 있는 것으로 맞는 것은 1. 도시가스 입상관, 2. 도시가스 배관을 보호하는 보호관, 3. 가스 차단 장치, 4. 수취기. 답은 2번 도시가스 배관을 보호하는 보호관. 60번까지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해설 강의도 똑같이 해설 강의 3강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해설 강의를 들으시면서 부족한 부분은 보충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